근데 시속이 최대 시속이 40이거든? 그래서 채권 터보를 넣을까 아니면은 채권 아니 뭐야 채권이란다. 포상 터보를 넣을까 포상 조준기를 넣을까 생각하다가 포상 조준기 넣었는데 해보고 괜찮은 것 같으면 그냥 포상 터보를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전차 전진.
오, 손에 빠른데? 오, 움직이는 거 부드러운데? 빨리 라인 가면 뭐하냐고요? 장전이요. 장전이나 아니 뭐야 이거 안 돼있네? 잠깐만. 장전이나 해. 터보 빼자고요? 터보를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터보 안 넣었는데? 토큰 지난 시즌에 남아있는 거 써야 됩니다. 얘네 안 왔냐? 이거 올라오는 것도 신기하네? 어? 에임이 그렇게 크진 않다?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관통 성공. 맞췄습니다. 적 전차 제어.
아!
계속 공격하겠어. 이상.
야, 탱크 잔인해. 에임 그렇게 안 큰데? 근데 이게 탄간이 체코랑 체코 10tier랑 똑같거든? 근데 데미지가 490이야. 정신 났네. 아 근데 아 현자 길긴 하다. 얘 뭐하니? 아, 앞에 뭐 지나간다 야. 아 못 쏘겠다. 쟤 뭐야? 뭐 하는 거지 저거?
맞췄습니다.
뭐지? 데미지 500이야 거의. 500인데 체코요. 아니 탱크 사기인데? 관통 이슈만 없으면은?
성공. 저건 좀 아플 겁니다.
아 이건 뚫기 힘들었어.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한 발밖에 못 들었네요. 아니, 관통 이슈가 좀 있긴 한데 그게 아니라 좀 미듐 같은 거 상대하는 거면은 그냥 믹석인데? 헤쉬? 그러게 더 들어야 될 것 같아. 그냥 풀 헤쉬 들까? 뭔가 졸라 아쉽네. 아니면 하나씩 증발해. 어우, 되게 좋은데? 최근에 받았던 배틀패스 탱크 중에 제일 좋은데 그냥? 호감이야. 개싸 호감. <gasps>
제대로 맞췄습니다. 통쾌하게 뚫었습니다. 맞췄습니다.
<laughs> 아, 그래서 좀 잔인하다 탱크가. 어떻게 이러냐? 한 클립 화력 미쳤어. 이 킵은 그냥 이대로 쓰면 될 것 같은데? 에임이 막 좋은 게 아니라서 이게 그냥 딱 좋은 것 같아. 아닌가? 조종기는 뺄까? 어? 와, 이 탄감 봐. 이게 말이 되니? 개량 조준 빼고 터보 넣어볼까? 떡장들 사이에서는 재미없는데, 근데 떡장들이 있는 곳에 애초에 얼씬을 하면 안 되지. 이 형님들 오시는데 어디 찐따 코브라 따위가 얼씬을 하나. 안 가야지. 토큰은 연말까지예요. 근데 아마 다음 시즌 시작하는 게 뭐 지금 6월 돼서 시작하니까 9월쯤에 시작하지 않을까 또? 이거 올라면 가볼까? 터보가 있으니까 약간 좀 더 빨라졌어. 스티비가 많다고? 아, 배틀패스 때문에? 네, 이번에 배틀패스 탱크가 다 200에 430류에 STB라 다 좋은 애들이야. 공방에서 많이 봐야 될 거예요. 어? 어디 갔대?
안 나오겠지. 아니 그렇긴 해. 콜라보 하는데 똥탱 하기도 좀 그렇긴 하다. 아, 타이밍. 아, 장거리 명중률 그렇게 떨어지는 건 아니야. 대신에 관통이 문제겠죠? 아, 왜 다 내려가는데 내가 보면은 고개 돌리면 스팟 된다 또? 어? 뭐가 스팟 되긴 했네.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좋았어.
오케이? 해피엔딩? 끝. 아, 장전 긴데. 도와줄 사람. 아, 스바! 야, 도와줘봐.
지원이 필요하다.
아, 얘네 무지성으로 그냥 들어온다? 어, 왔구나.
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 하나 잡았고. 목표물 고정 완료. 목표 해제.
이것들이 미쳤나.
맞췄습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어딜 감히. 근데 <laughs> 화력 너무 좋은데? 너무 세. 몸빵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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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빵은 애매해. 스탑은 안 가냐고요? 아직은 안 가네요. 개솔 상위 호환이냐고? 9tier가 8티어 상위 호환 못하면 그게 9tier냐? 그런 탱크 많다고? 걔넨 9티어 아니야. 아, 이거 야. 아!
상당합니다. 헤비라인은 괜찮아. 어떻게든 할 수 있어. 관건은 우리가 여기를 얼마나 잘 밀 수 있느냐인데 못 밀 것 같기도 하고. 센터에 힘이 없으니까 시야도 없고 우리 무빌식 풀피네. T30에 탄 낭비하지 말았어야 됐는데. 코브라 관상만 봤는데 존재인데 지금? 아 이거 어떻게 도와줄 수가 있나? 에어빵도 오네. 우리 집 어떻게? 집 막으러 갈 필요는 없어. 내가 막으러 간다고 뭐가 변하진 않아. 근데 통곡 뒤지겠다. 내가 네 발 있었으면은. 아, 아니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탄 어디? 조준 시간이 많이 느리네요 보니까. 통곡은 갔어.
어떻게 할 수가 없네. 그래도 기방하고 저대로 치고 내려가서 중앙을 먹으면은 우리에게도 희망은 있다. 이거지. 아이고 애매하네. 아, 여기에서 그냥 스탈린 안 죽게만 딱 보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. 아니, 중앙도 왜 저래? 아, 이걸 안 나오네.
제대로 맞췄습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흠집도 안 났습니다.
<laughs> 아니, 걔 사기 탱크 아니야. <laughs> 아니 씨, 야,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 근데? 뭐 얘가 펑펑펑 하니까 죽어있냐? 아니 사기 탱크 맞는 거 같아 근데 쓰기에 따라서 많이 센데요? 그러니까 한 클립들이 너무 세. 원래? 레오 없지.
제대로 맞췄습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 맞췄습니다. 적 전착지야.
<laughs> 아니 너무하긴 하네. 과한데 근데? 이퀴빨은 있는데 그래도 좀 많이 센데?
좋았어. 관통 성공. 관통 실패.
헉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우마이! 진짜 목 돌아가는 포슈 보는 느낌이다. 뭐 포슈인지 뭔지 아무튼 너무 센데? 마스터까진 아닐 거야. 그래도 저격들이 많기 때문에 마스터네요. 죄송. 뭐가 이리 많아. 1391? 마스터 딸만했네. 뭐 너무 좋은데?